여러분 안녕하세요. 장민호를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날, 바로 장민호의 결혼식 생중계가 펼쳐졌습니다. 수많은 팬들의 설렘 속에 드디어 공개된 로맨틱한 순간들. 지금부터 그 감동의 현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이 마침내 생중계를 통해 세상에 공개되며 수많은 팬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이자 따뜻한 미소로 사랑받는 장민호. 그의 결혼식은 단순한 사적인 행사가 아닌 전국적인 관심을 받는 감동적인 이벤트였습니다. 이날은 사랑과 진심이 가득했던 날이었고 모두가 오랫동안 기다려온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결혼식 하루 전부터 현장은 설렘과 기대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장민호와 그의 예비 신부는 이날을 위해 오랜 시간 정성과 노력을 기울였고 그 결과는 완벽에 가까운 하나의 예술이었습니다. 고급 호텔의 연회장은 화려한 조명과 꽃장식으로 꾸며졌고 마치 한편의 로맨틱 영화 속 장면처럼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장소 선정부터 메뉴, 좌석 배치까지 모든 요소가 세심하게 계획되어 결혼식 당일 모든 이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무엇보다도 눈길을 끈 점은 이 특별한 결혼식을 국내뿐 아니라 전 세계 팬들과 나누기 위해 생중계로 송출했다는 점입니다. 이 용기 있는 결정은 팬들과의 거리를 단숨에 좁혔고 오랜 시간 그를 응원해온 팬들에게도 함께 축하할 수 있는 기회를 선사했습니다. 수백만 명이 온라인을 통해 두 사람의 사랑을 지켜보며 함께 웃고 울었던 이 순간은 단순한 중계 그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결혼식이 시작되자 장민호는 세련된 블랙 턱시도 차림으로 등장했고 그의 신부는 순백의 드레스를 입고 조용히 입장했습니다. 환하게 웃으며 서로를 바라보는 두 사람의 눈빛에는 진심과 사랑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사회자의 멘트 없이 팬들은 두 사람의 감정을 오롯이 느낄 수 있었고 아름다운 클래식 음악이 그 감동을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가족과 가까운 지인들, 그리고 연예계 동료들이 참석한 결혼식 현장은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로 채워졌습니다. 유명 가수들과 배우들이 직접 축가를 부르고 진심 어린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 반지를 교환하는 순간, 그리고 신랑 신부가 함께 케이크를 자르며 웃음을 터뜨리는 장면은 생중계 화면을 통해 전 세계에 전달되었고 보는 이들에게 감동의 물결을 안겨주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팬들의 가슴을 울린 장면은 장민호가 마이크를 잡고 팬들에게 전한 진심 어린 인사였습니다. 사랑은 단지 두 사람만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 곁에서 언제나 함께해준 여러분과 나누는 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그동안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 짧지만 깊은 말은 생중계를 지켜보던 많은 팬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했고 SNS에는 감동의 댓글들이 쏟아졌습니다. 결혼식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두 사람이 함께 춤을 추는 로맨틱한 순간이었습니다. 아름다운 조명 아래 장민호와 신부는 음악에 맞춰 조심스레 서로를 이끌었고 그 장면은 마치 동화 속 한 장면처럼 느껴졌습니다. 이어서 친구들과 가족의 진심 어린 축사가 이어졌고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우정과 사랑, 감사의 이야기가 오고 갔습니다. 하객들은 정성스럽게 준비한 선물과 함께 커플에게 축하를 전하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날의 결혼식은 단순한 개인의 행사가 아닌 모두가 함께 감동하고 기억할 수 있는 하나의 역사적 순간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생중계 덕분에 장민호와 그의 신부의 사랑은 전 세계 곳곳의 팬들과 연결되었고 많은 이들의 마음에 따뜻한 온기를 남겼습니다. 이 특별한 날은 사랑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지를 증명한 하루였으며 팬들과 함께 만들어낸 아름다운 추억이기도 했습니다. 결혼식은 끝이 났지만 이 감동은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팬들은 커플의 새로운 출발을 진심으로 축복하며 앞으로의 여정에 따뜻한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은 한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특별한 이정표일 뿐만 아니라 사랑이라는 가치를 다시금 되새기게 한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오늘도 팬들의 마음속에 깊이 간직되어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